전 세계에서 한 해 만들어지는 옷이 천억 벌에 달합니다. 아직 멀쩡한데 버려지는 옷도 삼백삼십억 벌로 추산됩니다. 기후변화의 심각성으로 환경 문제가 대두되면서 패션업계도 친환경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삼성물산 패션 부문의 남성복 브랜드 란스미어가 선보인 캐시미어 저지 아우터. 막스마라 카멜색 코트를 제작하고 남은 원단을 재가공해 보온 충전재로 사용한 것이 특징입니다. 국내에서 카멜 원료를 리사이클해 상품을 만든 것은 삼성물산이 최초입니다. 코오롱 에프엔씨와 속옷 브랜드 비와이씨도 리사이클 원단을 활용해 패딩, 티셔츠, 러닝 등을 선보였습니다. 블랙야크는 올해 친환경 의류 생산 비중을 사십 퍼센트까지 늘리겠다는 목표를 내걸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 페트병을 재활용한 친환경 소재 플러스틱으로 만든 상품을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여기서 플러스틱은 플러스와 플라스틱을 합친 말로 플라스틱을 재활용해 지구에 플러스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또 코오롱스포츠는 내년까지 전체 상품의 절반을 친환경 소재로 제작할 계획이고, 이랜드월드가 운영하는 스파오도 내년까지 데님 상품을 백 퍼센트 친환경 소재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그 친환경에 더 민감한 소비자들이 지금 점점점 이제 주력 소비자가 되니까 기업들은 친환경에 매달릴 수밖에 없고, 물론 친환경으로 하면 돈이 많이 들지만 더 이십 퍼센트까지 더 지불할 용의가 있는 엠지세대.
이처럼 환경보호에 공감하는 소비자가 늘면서 친환경 소재를 활용하는 것은 기업의 지속 가능성과 직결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뉴스토마토 최유라입니다.